이번 시간은 통합명세서 작성기를 이용해서 특허청에 제출할 수 있는 파일을 만들고 서식 작성기를 이용해서 특허청에 직접 특허 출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성된 특허 명세서는 통합명세서 작성기로 작성해서 파일 확장자가 HLT입니다. 미리 작성되어 있는 명세서 확장자를 보시면 미리 통합명세서 작성기를 이용해서 특허 명세서가 작성이 되어 있고 그 작성된 명세서 파일은 확장자가 HLT로 되어 있습니다. HLT로 되어 있는 특허 명세서를 통합명세서 작성기를 이용해서 특허청에 제출할 수 있는 파일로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명세서 작성기를 실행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특허 명세서가 작성이 되어 있으니까 작성되어 있는 특허 명세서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특허 명세서를 불러와서 특허청에 제출할 수 있는 파일로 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허청에 제출할 수 있는 파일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통합명세서 작성기에서 제출 파일이라는 선택 버튼을 누르면 HLZ라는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특허청에 제출할 수 있는 HLZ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파일을 이용해서 특허 출원을 진행하겠습니다. 특허 출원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통합명세서를 닫고 서식 작성기를 실행하여야 합니다. 서식 작성기에서 좌측 메뉴를 보면은 하나, 둘, 셋, 세 번째 정도의 국내 출원 서식이 있고요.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 아래에 보면은 특허 출원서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구분 항목에 보면은 특허 출원이 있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합니다. 특허 출원을 더블 클릭하면은 우측에 특허 출원서라는 폼이 열리면서 파일을 첨부할 수 있도록 팝업창이 뜹니다. 이 팝업창에서 조금 전에 변환 생성되었던 HLZ 파일을 불러옵니다.
심사 청구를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심사 청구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고 나중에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는 하지 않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심사 청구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심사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파일을 첨부한 이후에 일련 번호를 임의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 관리를 위해서 넣는 번호이니까 번호를 넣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출원인을 입력합니다. 출원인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발명자를 입력합니다. 출원인과 발명인은 직접 출원하는 것이니까 동일인이 되겠습니다. 참조번호를 입력하고 출원인을 입력하고 발명의 국민명칭, 영문명칭은 파일 첨부 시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었고 발명자 인적사항을 입력했고 그 다음에 기타 사항으로 항목을 보시면 심사 청구, 심사유예 신청, 조기 공개 신청, 공지 예외 적용, 미생물 기타, 서열 목록, 기술 이전 희망, 국가연구개발 사업, 국방 관련 비밀 출원 등이 있습니다. 이 기타 사항에서 기본적으로 체크를 해야 될 사항은 심사 청구를 하는 경우에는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비용 관련해서 심사 청구가 없는 경우에는 13면의 기본 비용이 46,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 심사 청구를 선택하게 되면 비용이 자동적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전체 면수가 13면, 청구항수 5항에 비용이 40만 9천원으로 결정됩니다. 이게 청구항수에 따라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프로그램이 계산을 해줍니다. 청구를 안 하는 경우에는 46,000원이 되고 청구를 하는 경우에는 이와 같이 청구 항수에 따라서 비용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계산됩니다. 심사 청구는 심사 청구가 필요하면은 체크하시면 되고 심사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체크하지 않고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는 청구 범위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결정이 되는데, 다만 감면, 면제 대상이 되는 경우에는 이 비용이 면제되거나 감면이 될 수 있습니다. 면제 감면 대상을 보면은 수수료 면제 받을 수 있는 출원이 있고 수수료를 감면 받을 수 있는 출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국가유공자다 라고 하면 국가유공자에 해당란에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국가유공자에 해당되는 관련 서류 파일을 첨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련 파일이 있는 경우에는 첨부하면은 비용이 자동적으로 면제가 되어서 제로가 계산이 됩니다. 특허료 미리 계산해 보기라는 체크하면은 비용을 미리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첨부 서류가 있는 경우에는 첨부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첨부 서류가 없으니까 첨부 서류 없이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한 다음에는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특허 출원서가 참조번호, 출원 구분, 출원인 명칭, 특허 번호, 국문 명칭, 영문 명칭, 발명자 인적사항, 심사 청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심사 청구 비용 없이 기본 비용 46,000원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이 다 된 경우에는 전자문서 제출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특허청에 자동적으로 제출하게 됩니다. 이상과 같이 특허 출원이 정상적으로 된 경우에는 수번호가 부여가 되고 출원번호 통지서가 발부가 됩니다. 접수번호가 부여가 되고 출원번호 통지서가 발행이 되면 정상적으로 특허 출원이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허 출원을 한 날 그 다음 날에 수수료를 납부하면 됩니다. 이상과 같이 개인이 직접 특허 출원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